안녕하세요. 오늘은 독립운동가 분들의 기억에 남는 명언을 가져와 봤습니다. 안중근, 내가 죽더라도 나의 조국을 사랑하라. 안중근 의사는 조국 독립을 위해 순국하면서도 마지막까지 나라 사랑을 외쳤습니다. 유관순, 나라에 바칠 목숨이 하나밖에 없는 것을 슬퍼하라. 십칠 세라는 어린 나이에도 나라를 위해 헌신한 그녀의 정신을 보여주는 말입니다. 김구, 내가 원하는 우리나라의 모습은 단순히 부강한 나라가 아니라 진정으로 아름다운 나라이다. 김구 선생은 물질적 강대국보다 도덕적이고 평화로운 나라를 꿈꿨습니다. 윤봉길, 죽음은 두렵지 않다. 강도 일본을 몰아내는데 내 한 목숨이 쓰일 뿐이다. 상하이 홍커우 공원에서 폭탄을 투척한 윤봉길 의사의 결의가 담긴 말입니다. 이봉창, 조선 청년이 일제에 굴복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겠다. 이봉창 의사는 일본 왕 암살 시도로 자신의 의지를 행동으로 보여주었습니다.